새로워진 112 신고 앱이 국민의 안전한 일상 지켜드립니다. 편리하고 신속, 정확한 국민안전 지킴이 112 신고 앱. 112 신고 앱을 열어 상황별 신고 버튼을 누르고 112에 신고하면 경찰이 바로 출동합니다. 112 신고 앱에 등록된 정보와 GPS 시스템 가동으로 신고자가 위치를 직접 말하지 않아도 상황실에서 위치를 즉시 확인하고 신속 정확하게 출동해 빠른 안전을 확보합니다. 112에 바로 연결되는 전화신고부터 말하기 곤란한 상황엔 문자신고, 소리를 녹음 전송하는 10초 녹음 신고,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영상 신고까지 112 신고 앱의 다양한 신고 방식이 당신의 안전 골든타임을 확보합니다. 책임을 다하는 국민의 경찰 112 신고 앱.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